안녕하세요, 도리아입니다. 오늘은 유화 브러쉬를 사용하여 체리를 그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정신들 차리시고 체리 그림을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농담이고요. 자, 제가 첨부한 체리 이미지를 레퍼런스로 불러와 줍니다. 레퍼런스 이미지에서 배경색의 색을 스포이드로 따서 배경색을 칠해주세요. 배경색을 칠한 레이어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서 연필 브러쉬로 스케치를 해주세요. 연필 브러쉬로 스케치를 다 해주셨다면 스케치 레이어 밑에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서 고유색을 칠해주는 작업을 할 것입니다. 체리의 고유색은 진한 붉은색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붉은 계열 중에서도 조금은 채도가 있고 명도가 약간 낮은 색을 기준색 삼아 고유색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그림자의 색을 고를 때는 배경색을 딴 후에 명도를 낮춰서 칠해주면 됩니다. 고유색을 다 칠해 주었나요? 그렇다면 고유색을 기준 삼아 명도를 조절하여 밝음과 어두움을 칠해주는 단계입니다. 밝음, 고유색, 어두움의 3단계 색면을 나누어 주세요. 앞에 과정에서 3단계의 색면을 나누어 주었다면 잔터치를 이용해서 색면을 이어주는 중간 톤을 만들어줍니다. 잔터치는 물체를 이루는 기본 도형의 방향대로 터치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밝은 부분과 가장 어두운 부분을 점검하며 마무리해주세요. 이상 유화 브러쉬로 체리를 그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